이 가수는요, 뭐 말이 필요 없는 그런 가수로 이미 우뚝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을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국 각지에서 펼쳐지는 내노라 하는 큰 무대, 크고 작은 무대에서 일 등 대상을 휩쓸면서 그 가요제에서 이미 실력을 인정받고 지금은 당당하게 프로 가수로 전국의 축제장 섭외 일 순위로 누비고 있는 그런 가수가 되겠습니다. 예쁘고 노래 잘하는 가수죠? 여러분, 장예주 양의 무대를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동력바람 불어오면 곱게 물든 내장산아, 저녁 노을 붉게 타면 고운 애기 단풍은 허이에 떨어지. 망부석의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장사 쇠북소리 밤새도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빛 물들면 애기 단풍 치면은 찾아올까나 어느 고을이 나를 찾아올까나 내장산으로. 좋다.
지면 내 마음도 깊어만 간다. 법당 앞 떼또리에 새하얀 고무신 깊어가는 가을달 망부석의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장산 쇠북소리 밤새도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빛 물들면 애기단 풍치면은 찾아올까나 어느 고을이 나를 찾아올까나 내장산으로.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먼저 정식으로 제 소개를 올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트롯 원에 출연했던 사랑에 푹 빠졌나봐 가수 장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또 이렇게 이공이사 경남예총과 함께하는 퇴근길 콘서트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달려왔는데요. 어떻게 앞서 신나게 즐기고 계셨을까요? 좋습니다. 근데 보니까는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퇴근길 콘서트를 준비하시느라 퇴근도 못하고 열심히 고생 중인 우리 관계자분들께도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좋은 날 마지막인데 더욱더 신나게 다음 곡 사랑에 푹 빠졌나봐 한 곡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함께해 주세요.
사랑에 빠졌나봐. 사랑에 푹 빠졌나봐.
사랑인가봐 아, 사랑인가 봐. 그럴 줄 몰랐는데 아닌 줄 알았는데 아마도 사랑인가. 돌아서면 생각이 나고 못 보면 심술이 나고 자꾸만 멍을 때리네. 이것이 이것이 사랑 맞죠? 맞죠? 가슴이 뛰는 날 사랑 맞죠? 난 이제 어떡하나요? 뜨지 않는 전화벨만 기다려요. 사랑에 푹 빠졌나봐. 사랑에 빠졌나봐. 사랑에 푹 빠졌나봐. 사랑인가 봐. 사랑인가 봐. 그럴 줄 몰랐는데 아닌 줄 알았는데 사랑에 푹 빠졌나. 폭풍 같은 그리움으로 밤을 지샌 날도 많아져. 자꾸만 멍을 때리네. 이것이 이것이 사랑 맞죠? 맞죠? 가슴이 뛰는 날 사랑 맞죠? 난 이제 어떡하나요? 뜨지 않는 카톡 문자 애 같아요. 사랑에 푹 빠졌나봐. 사랑에 푹 빠졌나봐.
아유, 감사합니다. 혹시 저게 저, 제 얼굴일까요? 혹시 이게 제 <laughs> 얼굴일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또 예주가 고향 창원에서 퇴근길 콘서트 하느라 환건한다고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또 저희 팬카페 예주별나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혼자 이렇게 나오셔서 제 얼굴 크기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어떻게 예주의 따끈따끈 신곡 사랑에 푹 빠졌나봐가 괜찮으셨을까요? 여기 계신 분들이 불러주셔야 대박이 날 것 같은데 제가 퇴근에 푹 빠졌나봐 할 건데 제가 퇴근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푹 빠졌나봐 해주세요. 알았지요? 좋습니다. 준비하시고 퇴근에 퇴근길 콘서트에 예주의 박수! 야, 제가 괜히 또 창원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음정 박자가 쫙 하셔가지고 또 고향 분들이 제 곡 불러주시니까 이 곡이 대박이 날 것 같아요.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분위기여 신나는 곡 하기 전에 물 한 모금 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이쁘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떻게 실물이 더 예뻐요? 귀엽다? 아유, 근데 이렇게 부부끼리 같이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괜찮으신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곡 이쁜 언니 오라버니를 가까이서 보고 싶어서 내려갈 텐데 실물이 더 이쁘면은 함께 춤 춰주실 거예요? 좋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만 믿고 다음 곡 미운사내 메들리 한 곡 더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해주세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다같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저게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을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창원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잘한다. 거울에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다 같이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자, 지금 신나신 분들은 다 같이 소리 질러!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원앙 따로 우리가 원앙이지. 환상의 귀한 원앙이지.
아, 꿀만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 눈이 와 바람 불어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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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원이 좋아. 지어져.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수적의 등길. 다시 홍도야 홍도야 오빠 아래에 나갈 길 너는 지켜라 너는 지켜라. 어떻게 서 계신 분들이 더 잘 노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앉으신 분도 앵콜입니까? 그냥 앵콜 가자. 좋습니다. 어떻게 한 곡 더 가볼까요? 근데 너무 엉덩이가 무거워요. 어떻게 엉덩이에 본드를 붙이셨나봐요. 원래 회사에서도 일을 잘하시는 분이 퇴근해서도 잘 논다고 들었거든요. 그죠? 가자. <laughs> 이미 퇴근해서 너무 신나신 것 같은 또 아버님께서 그러면은 다음 곡. 네네.
자, 여러분, 앵콜 원하시나요? 앵콜 원하시나요? 앵콜을 저도 너무 원하는데 다음 프로그램 때문에 어, 음, 아, 나한테 그러지 마.
어떡하지?
나한테 그러지 마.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어떡하지?
제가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떡하지?
잠깐만 있어봐요.
그러면은
저기서 지금 어? 뭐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네, 대화를 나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무반주로 그럼 한, 한 소절 우리 사랑에 푹 빠졌나봐.
가만히 계셔보세요. 일단 대화를 나누고 계세요. <laughs>
<laughs> 자, 사랑해 여러분께
장예주에 푹 빠졌나봐.
자랑.
아유, 진짜 이뻐.
아유, 정말 무대를 서셔야겠어요. 어떡해.
그러게 무대에 서긴 서는데 맨날 사회만 보네.
아유, 노래를 하셔야겠어요. 우리 선생님도.
가만히 있어 보세요.
아, 가만.
우리 장예주 씨 이렇게 너무 예쁘고 정말 어느 곳보다 제가 봐서 아는데 고향에만 오면 더욱더 최선을 다해주잖아요. 네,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또 고향분들을 위해서.
맞아요. <laughs>
자, 그런데 원래 아쉬울수록 더 여운이 남는 거야. 그러니까 이대로 보내드리면 너무 아쉬우니까 장예주 씨가 드리는 행운을 한번 받아보실래요? 받아보실래요? 우리 장예주 씨 시간이 괜찮으면 경품 추첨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경품 추첨함. 자, 우리 장예주 씨가 뽑아서 드리는 선물은 더욱 특별할 것 같은데 잘 섞어서 자, 하나 뽑아서 일단 잠깐만 갖고 계세요.
네.
뭐 드리죠?
보조 배터리를 드린다고 또 잘 쓰이잖아요.
음, 아,
그죠? 항상 없으면 안 되는 하나 뽑는 거지요?
당연하죠. 그렇죠. 잠깐만. 근데 이 보조 배터리가 있으면은 휴대폰에 꽂아서 장예주 씨 영상 보고 보고 또 보고 자꾸 보고 계속 볼 수 있어.
네 개. 오케이.
자, 요거를 이제 몇 분에게 드릴 거예요?
네. 네 분에게 드린대요.
세, 네 분이겠나? 좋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두 번씩 딱 외쳐주세요. 자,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뽑았습니다. <laughs> 백구십 번.
자, 다시 한번
백구십 번.
계시면 앞으로 뛰어나오세요. 번호표 갖고 앞쪽에서 확인하고 우리 예주 씨가 직접 드리면 더 기억에 남을 것 같네요.
오, 축하드립니다.
맞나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맞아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네, 이번에는
백오십삼 번.
자, 다시 한번 저 뒤쪽에 아우, 네, 한번 확인하고 우리 역시 예주 씨가 직접 아, 좋은 선물.
백오십삼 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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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아우, 어이구, 조심, 조심.
어, 조심하세요.
<laughs> 아이고, 괜찮아.
우리 아기의 보호자분 어디 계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기 좀 챙겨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두 분에게 더. 네네.
그리고 이십팔 번.
이십.
몇 번?
이십팔 번.
자, 다시 한번 맞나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자, 잠시만요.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애기, 방금 있던 우리 예쁜 애기 어디 갔어? 엄마하고 다시 한번 나오세요.
아이고.
우리 애기 이리 오세요. 어이구, 누가 울렸어?
아이고. 사실 저희 예주별나라 우리 제일 최연소 팬이거든요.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그렇구나.
우리 재민.
그래서 예주 이모 나와서 이렇게 앞에 나왔던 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이고, 이뻐라. 자, 우리 최연소 팬에게 그 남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아유, 우리 애기 재민이 받으세요.
자, 엄마가 손 잡고 함께 내려가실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네. 아유, 자, 축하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조심. 조심.
갑자기 울다가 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니?
음.
애기, 애기.
<laughs>
<laughs> 자, 우리 예주 씨 이렇게 추첨을 통해서 좋은 추억 함께 전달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네.
앞으로도 멋진 활동, 많은 활동 기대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고향에서 퇴근길 콘서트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또 다음에 또 창원에서 또 공연하면 보러 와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뵐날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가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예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많은 활동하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박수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저희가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계속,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이렇게 기분 좋은 시간을 어떻게 끝내고 싶